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삐까삐까 유튜브의 삐까삐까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필드가 바뀌었죠. 바로 또 이제 아레나 사까지 왔는데요. 지금 제가 잠금 해제한 카드는 뇌전탑, 미니언 패거리, 인페르노 타워, 호그라이더, 얼음마법, 페카입니다. 나머지 두 개는 전설이에요. 근데 전설이 없, 제가 안 나오네요. 그리고 덱은 이렇게 짜놨고요. 옆에 지금 칠 분만 있으면 클랜 상자 오픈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봐주세요. 그리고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카의 리터 써주시고, 저 사람은, 저 사람은 분명 뭐 여기 앞에 낼 거예요. 저거 시간 지나면. 오케이, 베이비 드래곤. 자, 이거 오케이, 좀 많이 뛰었죠? 자, 여기도 반대쪽으로 가고요. 저는 그냥 막을 수 있고, 다음에 미니페카 출격. 꽤 많이 떼었죠? 호그라이더 반대쪽으로도 출격해주시고, 닦고, 뇌전타워도 지금 방어하고 계시고, 돌 부셨고, 다음에 지원, 지원으로 가준 다음에, 다음에 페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금방 이기겠는데? 좀 잘 되고 있어요, 꽤. 저거 창고블린, 진짜 창고블린 제일 짜증나요. <clears throat> 아, 베이비 드래곤 여기 보내면 안 되는데. 아, 망했어요. 그래서 일단 어쨌든 제거해주고 이겼네요. 제가 페카 보낼 수가 없네. 아, 이겼네요. 페카 지금 여기 있는데. 여기, 여기. <laughs> 음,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분 남았네요. 한번 제가 덱을 바꿔볼게요. 인페르노 좋긴 한데 바바리안도 좋고, 음, 뭐랑 뭐를 바꾸지? 제가 가능한 되게 최적화된 거를 해놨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 오두막이랑 음, 이런 거 그렇게 미니 페카 페카가 있으니까 가죠. <clears throat> 이 판 이제 막판하고 상대 열기 도전할 겁니다.
심 모을 거고요. 오, 저거 만들어내셨겠다. 프린스 보내고. 이게, 아, 이게 프린스한테는 제가 사기예요. 빨리 제, 얘, 뭐지? 대형 석궁, 대형 석궁을 빨리 없애지 않으면 큰일 나요. 베이비 드래곤, 아, 안 돼. 망했어요. 자이언트. 검, 저걸 어디서 부셔. 안 돼! 아, 타워 나갔어요, 이미. 저 타워 나갔고요. 바바리안 오두막 설치하겠습니다. 바로 여기에 설치하고요. 석궁 대기하고 있고요, 지금. 바우 지금 됐죠? 석궁 저기에도 좋겠다. 호그라이더 돌격하고. 어딜 가니? 넌 이렇게 없앴고요. 출격하고요. 프린스 뒤에다가 지었고 있고요. 이렇게 바바리안 방어 잘해주고 있고요. 제가 이것만 하면 되게 진지해져요. 프린스 잘 때리고 있고, 베이비 드래곤 같이 맞짱 떠야죠. 다음에 페카 보내도록 할 거고요. 아, 일 분에 하겠다. 어? 왜 제가 지는 거지? 아, 어쨌든 대형 석궁. 아, 잘못 설치했어. 이래도 성 다 이기나? 어, 잡는다, 잡는다, 잡는다. 공격! 저 성은 일단 한 타워 나갔고요, 이미. 타워 나갔고, 바바리안 오두막 쓰고, 호그라이더 반대쪽으로 출격. 오케이. 자이언트 해골 출격. 저 정도는 가끔 없을 수 있고, 베이비 드래곤 뒤에서 맞짱 떠주고, fireball 공격 받았고, 이제 대형 석궁을 여기에다가 두고, 이렇게 터져서 다 한꺼번에 없어졌고, 프린스로 이제 공격을 하고, 다음에 페카 보내시고, 호그라이더. 제가 이겼네요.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겼네. 예, 이겼어요. 확실히 좋네요, 덱이.
근데 페카 없어도 뭐 좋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상관 삼십육, 삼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이거 해볼까요? 과금 이미 해놨긴 했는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아레나 사에 오시면 만약에 페카가 잘 안 나오신다면 무조건 이 특가 상품 매진됐지만 영웅상자를 까세요. 영웅상자 까면 무조건 페카 나와요. 영웅상자를 까주시면 되고, 업그레이드 일단 하고 돈 있으니까. 그리고 페카가 뭐 좋으신 분들이 또 사셔도 되고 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고, 돈이 없으니까 안 되네요. 계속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어요? 어, 됐어요. 뭐야? 남은 시간 삼, 일? 야! 아, 이거 바로 열리는 게 아니었구나. 아, 제가 죄송하네요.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딴딴. 저 부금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럼 다음에 이거 십까지 모아서 자이언트 거리 어 보내려고 했는데 프린스 자이언트 문빵. 일단 자이언트는 필요 없고 죽어줘야 되고, 어그로가 끌리는 사이에 저는 얘를 보내고 미니페카를 보냈네. 아오라! 이렇게 때리고 있어요. 피 많이 달았죠. 일단 왼쪽, 오른쪽 선 파괴됐고요. 베이비 드래곤으로 일단 최대 방어해주고요. 어, 괜찮아요. 여기까지는 일단 안 닿겠죠? 오, 다행이네. 계속 쏘고 있어요, 일단. 저 타운이 이미 나갔어요. 근데 한 대 더 맞으면. 프린스로 일단 공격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호그라이더 좋네. 호가 뭐야, 여기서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 이렇게 중앙선 같이 공격, 공격해. 그럼 내가 다음에 얘를 보내줄게. 페카. 페카 속도가 느린 게 너무 안 좋아요. 그냥 중앙선 부시겠는데? 아니다. 호그라이더까지 같이 센 애들만 계속 보낸다. <laughs> 센 애들 계속 보내면 아마 못 막을 거예요. 지금 오른쪽 성 공격하고 있고, 베이비 드래곤, 베이비 드래곤 맞짱 떠야 되고. 됐어. 오케이.
자이언트 해골, 프린스, 해골아 넌 폭탄 거기에서 그냥 죽어서 폭탄 터져라. 자이언트 터져면서 이제 몇 마리 죽여주고 호그라이더 뒤에다가 보내면 완벽한 덱입니다. 둘 다 건물만 공격하는 상태라서 오케이, 일단 오른쪽 좀 또 터졌고 베이비 드래곤. 오케이, 이겼네요. 저 실력 조금 느린 것 같지 않아요? 느린 거. 확실히 좀 느린 것 같아요, 그래도. 그렇죠. 그렇다고 말해요. 제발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